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신약성경 마태복음 25장 31절에서 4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쉬운 성경 말씀인데요. 우리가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자가 모든 천사들과 함께 영광 가운데 다시 와서 영광의 보좌에 앉을 것이다. 그때에 세상 모든 나라가 그 앞에 모일 것이며 목자가 양과 염소를 구분하듯이 인자가 사람들을 나눌 것이다. 인자는 자신의 오른쪽에는 양을, 왼쪽에는 염소를 둘 것이다. 그때 왕이 오른쪽에 있는 사람들에게 말할 것이다. 내 아버지로부터 복을 받은 너희들이여, 와서 세상이 만들어질 때부터 하나님께서 너희를 위해 준비하신 나라를 물려받아라. 내가 배가 고플 때 너희는 내게 먹을 것을 주었다. 내가 목마를 때 너희는 마실 것을 주었다. 내가 나그네로 있을 때 너희는 나를 초대해 주었다. 내가 헐벗었을 때 너희는 내게 옷을 입혀 주었다. 내가 아플 때 너희는 나를 돌보아 주었다. 내가 감옥에 있을 때 너희는 나를 찾아주었다. 그때 의로운 사람들이 그에게 대답할 것이다. 주님, 언제 주님께서 배고프신 것을 보고 우리가 음식을 주었습니까? 언제 목마른 것을 보고 마실 것을 주었습니까? 언제 나그네 된 것을 보고 우리가 초대하였습니까? 언제 헐벗으신 것을 보고 우리가 옷을 입혀 주었습니까? 언제 감옥에 있는 것을 보고 또 아프신 것을 보고 우리가 찾아갔습니까? 그때 왕이 대답할 것이다. 내가 너희에게 진정으로 말한다. 보잘것없는 사람에게 한 일, 곧 너희가 이 형제들 중 가장 보잘것없는 사람에게 한 일이 곧 나에게 한 것이다. 그리고 나서 왼쪽에 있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할 것이다. 저주받은 자들아, 내게서 떠나 악마와 그 부하들을 위해 준비한 영원한 불에 들어가거라. 내가 배가 고플 때 너희는 내게 아무것도 주지 않았다. 내가 목마를 때 너희는 마실 것도 주지 않았다. 내가 나그네 되었을 때 너희는 나를 초대하지 않았다. 내가 헐벗었을 때 너희는 내게 아무것도 입혀주지 않았다. 내가 아플 때나 감옥에 있을 때 너희는 나를 돌보지 않았다. 그때 그 사람들이 대답할 것이다. 주님, 언제 주님이 배고프거나 목마르거나 나그네 되었거나 헐벗었거나 아프거나 감옥에 있는 것을 보고 우리가 돌보지 않았습니까? 그때 왕이 대답할 것이다. 내가 너희에게 진정으로 말한다. 이 사람들 가운데 가장 작은 자 한 사람에게 하지 않은 것이 곧 나에게 하지 않은 것이다. 이 사람들은 영원히 형벌을 받게 될 것이다. 그러나 의로운 사람들은 영원한 생명에 들어갈 것이다. 아멘. 우리 함께 말씀을 나누기 전에 잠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셨다가 우리가 이 시간 하나님이 우리의 삶의 주인이심을 기억하며 예배를 드립니다. 또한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눕니다. 성령 하나님, 전하는 자와 듣는 자 모두의 마음을 붙들어 주셔서 이 말씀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말씀임을 마음속 깊숙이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 말씀을 새기고 삶 가운데 살아낼 때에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그러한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와 동행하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여러분 오늘 하루도 굉장히 고생하셨습니다. 각자 처부지에서 맡은 일들을 또 열심히 감당하고 교회에 모여 함께 예배드리는 용사분들, 그리고 하루를 이렇게 잘 보내고 자신의 자리에서 이제 예배드리면서 집에서 또 이 영상으로 함께 말씀을 보고 있을 민간 청년부들 모두 오늘 하루 고생 많으셨습니다. 피곤하고 쉬고 싶은 마음도 우리 안에 있겠지만 하나님께 나와 예배드리며 함께 듣는 지금의 말씀이 우리 한 사람 또 한 사람을 향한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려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한국교회가 잃어버린 주기도문이라는 책을 바탕으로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의 내용을 살펴보고 있는데요. 오늘은 그 마지막 시간입니다. 단순히 예배를 마무리하면서 드리는 기도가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백성인 우리가 삶의 자리에서 고백해야 할 기도이자 살아내야 할 기도임을 우리는 배우고 있습니다. 오늘 그 마지막 시간을 보내면서 그 기도의 마지막 내용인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라는 이 내용이 어떤 의미를 담고 있는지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의 말씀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보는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그 기도의 내용도 그 기도 중에 마지막 부분에 해당하는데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의 내용도 사실 마지막에 대한 이야기를 담고 있어요. 인자, 즉 예수님께서 영광으로 모든 천사들과 함께 올 때는 곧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를 의미하는 거고 세상의 마지막 때를 가리키는 그 표현입니다. 그때가 되면 예수님은 영광의 보좌에 앉으시고 모든 민족을 모으셔서 구분하신다고 오늘의 말씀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목자가 양과 염소를 구분하는 것처럼 양은 그 오른편에, 염소는 그 왼편에 둔다라고 오늘의 말씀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편에 있는 자들과 왼편에 있는 자들은 전혀 다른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오른편에 앉은 자들은 아버지께, 즉 하나님께 복을 받은 자들로 창세 전, 즉 세상이 만들어지기 전, 만들어질 그때부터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그 나라를 물려받으라는 말씀을 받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에 대한 근거, 그러면 어떻게 하면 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물려받을 수 있는 자격이 있는가? 왜 우리가 하나님께 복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자격이 있는가? 그거에 대한 근거에 대해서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예수님께서 배고프실 때에 먹을 것을 드리고, 예수님께서 목이 마르실 때에 마실 것을 드리고, 나그네로 있을 때에 초대해드리고, 헐벗었을 때에 옷을 입혀드리고, 아플 때는 돌보아드리고 감옥에 갇혀 있을 때는 찾아주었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때 오른편에 앉아있던 그 의로운 사람들이 예수님께 대답하는 거죠. 주님, 언제 우리가 주님께서 배고프신 것을 보고 음식을 드렸고 우리가 언제 목마른 것을 보고 마실 것을 드렸나요? 언제 나그네 되신 것을 보고 우리가 초대했으며 언제 헐벗으신 것을 보고 우리가 옷을 입혔으며 언제 감옥에 갇히신 것을 보고 아프신 것을 보고 우리가 찾아뵈었나요? 이렇게 대답하는 거죠. 이에 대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에게 진정으로 말한다. 보잘것없는 사람에게 한 일, 곧 너희가 이 형제들 중에서 가장 보잘것없는 사람에게 한 일이 곧 나에게 한 일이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왼편에 앉은 사람들을 향한 예수님의 말씀은 방금 앞서 이야기했던 그 오른편에 앉았던 사람들에게 했던 그 내용과는 정반대의 내용을 말씀하십니다. 그들에게 저주받은 자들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악마와 그 부하들을 향해, 즉 마귀들을 향해 그 예비된 영원한 불에 들어가게 될 것이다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에 대한 근거는 앞서 오른편에 앉았던 이들을 향해 말씀하셨던 그 내용과 같은 맥락에서 예수님께서 도움이 필요하셨을 때 돌아보지 않았다는 것이죠. 왼편에 있는 자들도 억울해하면서 이제 대답하는 거예요. 우리가 언제 예수님을 돌아보지 않았습니까? 예수님은 대답하십니다. 내가 너희에게 진정으로 말한다. 이 사람들 가운데 가장 작은 자 한 사람에게 하지 않은 것이 곧 나에게 하지 않은 것이다. 그러면서 오늘의 말씀은 왼편에 앉은 사람들은 영원한 형벌을 받게 되고 또 오른편에 앉은 사람들은 영원한 생명에 들어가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에 대한 그 이야기를 담으면서 오늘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나라가 온전하게 임하고 그로 인한 심판이 분명하게 주어질 것을 들려주고 있습니다. 또한 세상을 다스리시고 모든 민족을 모아 심판하셔서 누군가는 영원한 형벌에, 누군가는 영원한 생명에 들어가게 하실 그 권능이 하나님께 있음을 보여주며 모든 영광이 하나님의 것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라는 고백은 말 그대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하나님 아버지의 것임을 기억하며 고백하는 기도입니다. 세상의 마지막에 반드시 하나님의 나라가 완전하게 임하게 되어 하나님의 권능과 영광이 나타나게 될 것임을 기억하면서 드리는 기도입니다.
또한 이 기도는요, 단순히 하나님의 권능과 영광과 하나님의 나라가 있음을 그것 자체를 인정하는 기도에서 그치지 않습니다. 그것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하나님 아버지의 것인데 그렇다면 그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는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하며 결단하는 기도가 바로 이 기도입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에서 누군가는 예수님을 돌아보았지만 누군가는 예수님을 외면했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른편에 앉았던 그 사람들이든 왼편에 앉았던 그 사람들이든 간에 예수님의 이 말씀에 의아해하는 이유는 예수님을 직접 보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만일 예수님께서 직접 나타나셔서 도움이 필요한 상황에 처해 있으셨다면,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당연히 누구든지 도왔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러한 모습으로 직접 나타나지 않으셨지만 그럼에도 지극히 작은 자, 너네가 볼 때 보잘것없고 참 약하고 내가 무언가를 도왔을 때 다시 대가를 보상을 받을 만한 그러한 능력이 없어 보이는 사람, 그럼에도 너무나도 도움이 필요해 보이는 그 사람 한 사람에게 한 것이 바로 예수님께 한 것이라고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것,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는 것은 하나님을 주인으로 인정하지 않는 자기 중심성인 그 죄에서 돌이켜서 하나님을 주인으로 삼고 살아가는 겁니다. 그리고 이러한 삶은 삶에서 나만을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도움이 필요한 이들을 도와주는 삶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지극히 작은 자, 연약한 자, 부조리한 현실에 의해서 고통받는 이들을 도와주는 삶으로 이어집니다. 꼭 사회의 부조리로 고통받는 이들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만나는 그 관계들 가운데에서 우리의 도움이 꼭 필요한 이들을 외면하지 않고 돕는 삶을 의미합니다. 지극히 작은 자 하나를 돌아보는 것은 단순히 착한 일을 하는 것을 넘어서서 삶에서 예수님을 닮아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내는 것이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라는 이 고백은요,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삶에서 자기중심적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주인으로 생각하며 하나님 나라를 살겠습니다. 도움이 필요한 이들을 돕겠습니다. 라는 고백입니다. 끝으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라는 고백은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는 이유에 대해서 들려줍니다. 우리는 연약하고 끊임없이 넘어지는 죄인이지만 감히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낼 수 없는 사람들이지만 우리가 믿고 고백하는 하나님을 의지할 때에 비로소 가능하다는 겁니다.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하나님께 영원히 있기 때문에 우리는 연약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 마음으로 기도하고 삶에서 살아내고자 발버둥 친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일을 이루어 나가신다라는 그 사실을 고백하는 기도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그 이유는 우리가 믿고 고백하는 아버지이신 그 하나님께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있기 때문입니다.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라는 고백은 세상의 마지막에 완전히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다는 사실을 기억하는 기도이고, 모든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하나님의 것임을 인정하는 기도입니다. 또한 그 기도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삶 가운데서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내겠습니다 라고 결단하는 그 결단의 기도이고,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힘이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나옴을 인정하고 고백하는 기도입니다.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를 살펴봤는데 이 기도는 멈추지 말아야 할 기도입니다. 단순히 교회에서 수요 예배를 드릴 때야만 드리는 기도가 아니라 삶의 자리에서 기도할 때에도 멈추지 말고 기도해야 하는 그 기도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하나님께 끊임없이 드려야 할 기도입니다. 그 의미를 생각하면서 꼭 똑같이 외워서 기도하지 않더라도 각자의 삶에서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그 기도의 내용, 그 의미를 살펴보면서 그 내용을 가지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그 기도의 고백들이 기도로만 그치지 않고 멈추지 않고 우리의 삶에서 나타나는 삶의 고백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겠다는, 그 가운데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가 우리의 삶이 되길 하나님께서는 원하십니다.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를 통해 기도하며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당당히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하나님께서 원하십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모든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하나님 아버지께 있음을 우리가 기억하며 살아가기 원합니다. 또한 우리가 그 나라를 살아나가는 백성으로서 자기중심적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삶에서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예수님께 하듯 그들을 섬기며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가 끊임없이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를 고백하며 우리의 힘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낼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해야만 합니다. 모든 나라와 권능과 그 영광과 권세를 가지신 그 하나님만이 우리를 그렇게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낼 수 있는 그 백성으로 이끄실 수 있습니다. 우리가 기억하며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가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도 끊임없이 하나님께 드려지는 고백이 되게 하시고, 기도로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살아내는 그 살아냄의 기도가 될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이 그 기도 자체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온전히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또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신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